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영덕을 갔다가 영덕의 그 산불 피해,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은 많이 아팠고요. 영덕에는 낚시하러 간 건 아니고, 하천 상황이 어떤지 한번 가봤는데요. 이 상류 옥계계곡 있는 쪽까지 지나가 가지고 많이 탔어요. 그래서 아마 비가 오거나 장마지고 이러면 그 흙물과 그 잿물, 그 다음에 이런 화재 부유물들이 상당히 많이 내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건이 상당히 안 좋을 것 같고요. 영덕은 또 이렇게 두 군데에서 은어가 이제 있는지 확인을 해 봤거든요. 그리고 여기 다리에서 은어를 좀 관찰해 봤는데, 올해 영덕이 방류를 했다는데도 한 마리 왜 이렇게 은어가 전혀 안 보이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laughs> 영덕은 올해 좀 힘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영덕에서 다시 이제 방향을 틀어서 울진 왕피천을 한번 먼저 갔었는데요. 거기에 굴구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굴구지에 보니까 청태가 <laughs> 남해안에 있는 청태보다도 더 심했던 것 같고, 뭐 은어는 간간히 보였는데 낚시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철수하기 전에 왕피리에서 내려오는 물, 그 다음에 불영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합쳐져서 왕피천이 되죠. 그 중에 하나인 불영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줄기, 여기가 행곡마을입니다. 행곡마을. 여기는 그나마 <laughs> 이렇게 공사를 해서 그런지 약간 경사져서 물이 조금 이렇게 모여서 흐릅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해보려고 잠깐 들어왔습니다. 얘는 잡힐 때 어디 등에 칼침을 잘못 맞은가 봐요. 그래서 좀 애가 등이 휘었습니다. 이제 살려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자, 잘 가라. 네 고양이 내가 양양에서 잡았는지 영국에서 잡았는지 지금 기억은 안 나지만 하여튼 간에 너는 <laughs> 엄청나게 먼 여행했어. 여기서 제2의 인생을 사는 거야. <laughs> 채비도 마찬가지로요. 코골이 7호, 바늘도 7호, 수중사는 영사. 자, 낚싯대는 여기 하천이 지금 뭐 물이 없어 가지고 너무 좁습니다. 730도 지금 상당히 긴 편이에요. 그러지만 이제 고기들 경계심도 있으니까 뒤로 바짝 물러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혔습니다. 자, 오이샤, 어이구, 아, 그래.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주 신어 크기만 한 놈이 한 마리 잡혔네요. 제가 지금 오른쪽 어깨가 안 좋아요. 지금 치료를 한 달째 받고 있는데 낚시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다가 바람도 지금 좀 붑니다. 또 한 마리 잡혔습니다. 으쌰! 어이구, 요번에 괜찮습니다. 자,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왕피리 쪽 상류에서 비료를 상당히 많이 줘요. 그래서 그 물이 지금 저 왕피리 쪽으로 내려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쪽에 지금 청대가 엄청납니다. 그 비료 성분들이 계속 내려오니까 물이 오염이 됐어요. 비료로 인해서. 그래서 그 비료에 있는 성분이 이제 영양분이잖아요. 걔네들이 파란 청대를 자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청대가 많고 은어 무리도 좀 보긴 봤는데 왕피리 방향보다는 이 불영계곡 쪽의 물이 더 제가 봤을 때 깨끗하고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라서 이쪽이 아마 더 은어가 많이 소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앞으로는 불영계곡이 대세가 될 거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자, 또 왔습니다. 자, 빠졌습니다. 빠졌어. 아, 설 걸렸던가 본데요. 야, 이게 지금 여기는 고기가 개체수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올 만한 자리는 다 나오거든요. 요런 돌 뒤에, 물이 큰 돌 뒤에 여기서 걸었는데 넣자마자 바로 반응했어요. 자, 그 밑에 무조건 한 마리 나오겠죠, 여기. 자, 여기. 예, 여기는 100% 나온다고 확신합니다. 자, 과연 얼마 만에 반응을 할지. 자, 지금 시은어를 막 쫓는 것 같습니다. 툭툭 칩니다, 지금. 자, 또 왔습니다. 그냥 요번에 들고 때렸는데 사이즈가 조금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라! 와, 안 나오네. 그렇지. 사이즈가 좀 됩니다. 얘는. 역시 물통 센 데는 조금 큰 게 있어요. 자, 잡힌 것 같습니다. 오울구. 자, 한 마리 또 했죠. 물이 잔잔하게 흐르는 곳이나 미소는 고기가 안 됩니다. 왜냐? 사람이 이제 그 근방에 한 5m 정도까지만 가도 다 도망갑니다, 은어들이. 그렇지만 지금 요런 곳들, 이게 함축돼서 흐르잖아요. 모여서. 예, 이렇게 모여서 흐르는 데는, 자, 포말이 많이 일기 때문에 은어들이 경계심이 없어요. 그리고 자리도 잘 잡죠. 이렇게 돌뒤, 물결하고 물결 사이에 여울 이렇게 동그랗게 지는 그런 와류 지역에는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자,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우후. 자, 지금 저렇게 물이 여긴 좀 강하게 흐르는 편이잖아요. 그 뒤에 조금이라도 와류가 되는 지역은 무조건 고기가 한 마리씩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두두두두둑 했어요. 어? 빠졌나? 와, 빠졌습니다. 제 생각이 맞았네요. 자, 바늘이 빠졌었습니다. 자, 물이 쫙 흐르다가 저 뒤에서 이제 와류가 지는 지역이 있죠. 예, 눈표 있는데요, 지점. 자, 그 지점에 가면 바로 한 마리 잡힐 겁니다. 자, 왔습니다.
자, 아이고. 자, 여기 한 마리 놓쳤지만 분명히 또 한 마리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그 옆에서, 예, 저 자리죠. 저 완만한 지점에서 한 마리 물 겁니다. 자, <laughs> 제 예상이 맞을까요? 자, 잡혔습니다. 자, 오이샤, 오, 자, 또 한 마리 잡혔죠? 자, 이 정도 괜찮죠? 자, 은어 낚시 하실 때 뭐 대부분 알고는 계시겠지만 이 수심, 물 깊이하고 요런 거에 맞춰서 이 눈표를 이제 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내 은어가 어디서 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그래서 맨 마지막 눈표는 이제 유동성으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치은어가 자꾸 저쪽으로 도망가요. 그럼 이쪽에 고기가 있다는 얘기죠. 예, 불영계곡에서 오전에 해서 잡았습니다. 그래도 울진은 사이즈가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치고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고기 끄고 막 치고 올라가요. 야, 이놈 봐라, 이놈 봐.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옳지, 그래. 너는 조금 괜찮은 놈이구나. 으쌰. 자, 또 지켰습니다. 으쌰. 자, 금방 지켰다가 빠졌어요. 자, 내려가 보자. 그래. 네, 거기서부터 시작해보자. 으쌰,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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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후이야.
이 하류 쪽에는 청대가 무럭무럭 자라긴 하는데, 여기는 하류라서 그렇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청대가 없어요. 불영계곡은. 으이샤. 주둥이에 살짝 걸려가지고 공격력이 이제 물이 없으니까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입술에 살짝 걸렸어요. 어휴, 치고 내려가는 거 보십시오. 어휴, 이놈 힘 좀 씁니다. 등거리인가 보네. 으이샤. 등거리 한 마리 했습니다. 우후. 자, 왔습니다. 으쌰. 자, 두 번째 홀에서 잡았습니다. 아, 여기 지금 다리 밑에 은어떼가 한 100마리 정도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이야, 이게 수백 마리네, 수백 마리. 어우, 많다, 그죠? <gasps> 이거 계속 내려가. 와, 야, 저놈하고 저쪽에 지금 저 여울 떨어지려고 그러는데 저기 지금 또 떼가 엄청나게 모여있고 번쩍번쩍 합니다, 지금 저기. 아, 저기. 저기.